자, 아까 전에 앞에서 어떻게 끝났냐면 왜 그렇게 사람들이 에단한테 환호를 할까? 에단이 뭔가 뛰어난 선수는 아니지만, 그죠? 한 번도 뛰어본 적이 없으면 훌륭한 선수는 아니었겠죠. 경기력이 좋은 선수가. 그렇죠? 그렇지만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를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자, 에단은요. 이 내용 파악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 에단은 우리가 흔히 큰, 이 큰데 어떻게 크냐라고 하는 거야. 단지 파이브 피트로 크다 이 말이에요. 앞에는 길이가 나와 있죠. 길이, 사람 신장의 길이라고 하는 건 그런데 feet는 무슨 단위냐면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피트가요?
예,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나? feet. 왜 feet가 뭐냐면 foot에서 온 거, foot. 발.
발.
발. 우리는 이 그렇게 안 되죠, 삼십 센티미터가. 그죠? 근데 외국 사람들은 그 발 단위가 좀 발이 큰가 봐. 그래서 여기서 온 거예요. feet. 일 피트가 약간 약 삼십 센티미터. 그러면은 오 피트면은 백오십이죠.
어, 나보다 작다.
음, 그 정도래요, 키가. 그죠? 여기 only가 붙었죠. 고작이라는 말이 붙었죠.
그래도 얼마 차이가 없네.
자, 그리고 그의 다리는요. 약간 지금 뭔가 결함을 얘기하고 있네요. 그죠? 자연스러워요? 부자연스러워요?
무연수.
부자연스럽게 뭐 하고 있어요? 어, 구부러져 있는 거. away는 뭐라고요? 강조해 주는 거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버리시면 돼요. bend away 붙여서 그냥 쓰셔도 되고요. From each other. 서로 서로 부자연스럽게 구부러져 있어요. 어, 그렇구나. 뭐 어떤, 어떤 걸까요? 약간 밖으로 핀 건가 할까요? 어쨌든 그런 거야. 오다리? 음.
음.
It is difficult. It 가짜 주어 느낌 나죠? 이런 거 나오면 그냥 이제 여러분. 그러니까 주로 it 나오고 비동사가 나와요. is든 was든. 아시겠죠? 주로 is가 나온다 칩시다. 뭐 was 가능한데. 그런데 뒤에 형용사가 주로 나와요. 물론 명사도 가능합니다. <laughs> 하고 to부정사나. 아, 그리고 that절도 가능하죠. 뭐 이런 게 나와요. 그러면은 아, 약간 가짜 같다라는 생각을 하세요. 해석 같이 붙여서 해준다 했죠. 형용사하다 이 말이죠. 어렵다 해석합니다. 어렵다.
그 자리에 명사가 들어올 수 있.
어, 그죠? 명사. 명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죠.
아, 맞.
오케이.
헷갈려.
좋아. 그러니까 여기서 가는 게 헷갈리죠. 그죠? 보어는 뭐였더라? 가는 게 헷갈려요. 조금 익숙해지면 됩니다. 자, 뭐예요? 요, 요거죠, 요거, 요거. 요게 진짜 주어죠. 진짜 주어요. 근데 얘 동사잖아요. 그 얘도 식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얘 주어를 어떻게 표시해요? to부정사의 주어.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쓴단 말이에요. For him. 아니, 그러니까 이 for him을 어떻게 해석하냐? 우리가 봤을 때 to부정사 앞에 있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그가 이렇게 해석. 이 가, 왜? 주어니까. to부정사의 주어예요. to부정사는 주어를 저렇게 써요. 왜냐? 얘가 시제가 없잖아. 그죠? 시제가 없는 아이들은 주어를 바로 못 취해요, 주격으로. 왜냐면은 주격을 줄 수 있는 게 쌤이 시제라 그랬잖아요. 기억나요? 격할 때 우리 사형식 공부할 때 격 얘기했잖아. 그러면서 주격 누가 주냐? 시제가 준다. 그래서 주격과 주어는 다르다. 주격은 자격이고 주어는 내용의 표정들이. 어, 어, 어머니요. 자, 그래서 이걸 해석할 때 그가라고 하는 거예요. 형태는 for him이지만 의미적으로는 그가라는 느낌이에요. 단어로 바꿀까요? 안 되겠는데. <laughs> 자, 봅시다. 그가 걷는 것이 어려워요. 그죠? 그가 걷고 달리고 또 뭐가 어려워요? 일 번, 이 번 움직이는 게 어려워요. Move around, 돌아다니다 이런 느낌이죠. 움직이다 이런 느낌. 이런 게 어려워요. 그럼 여기 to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 to부정사에 다 걸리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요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for를 가지고 질문을 하, 할 수도 있어요. 이거 이렇게 물어봐요. for냐 of냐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for냐 of냐. 근데 of를 쓸 수 있느냐? 이제 왜 언제 쓰느냐 하면 이 앞에 바로 형용사 있죠. 이 부분. 얘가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을 나타낼 때는 of를 써요. 어, 부분 문법입니다. 이게. 전체적인 맥락을 해석하는데 별로 중요하지가 않죠. 음. 고등과정 와서는 이게 안 물을 건데 이런 거가 뭐 수능이나 모의고사 나오진 않잖아요. 그렇죠? 야, for야 of 이거 중요하지 않다고요. 결국 독해가 중요하지. 어떻게 해석하느냐? 가를 붙인다. 요것만 일단은 먼저 캐치를 크게 해놓고 갑시다. 근데 이거 영작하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충분히. 영작해라. 그가. 해석은 요건데 우리 의역으로 그에게라고 해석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의역으로. 알겠죠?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주어니까 주어처럼 해석해야 되지만. 맞습니까? 맞나요? 오케이. 컨디션은 뭐죠? 컨디션? 상태의 조건이 말이죠. 오케이. 그의 상태가 어떤데요? 신체적인 약간 불편함이 있다. 그죠? 뭐, 뭐 그래요. 약간. because를 쓰면 안 되는 이유를 서술해 주세요.
주어 동사.
그렇죠. 서술어가 없죠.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주어가 얘라고 치자. 그럼 서술어는 어디 있어? 서술어가 없죠. 그렇죠. 콤마까지. 그죠? 이걸 찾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of를 반드시 붙여야 된다. 전치사가 와야 돼. 그의 상태 때문에 그는 decided to leave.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그의 crowded, 붐비는 고등학교를 떠나기로. 이게 목적어죠? 맞죠? 그 고등학교는 어디에 있는데요? 큰 도시, 대도시에 살았네요. 인싸였나 봐요. 됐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from 이런 거 안 씁니다. leave는 그대로 목적어로 취하죠. 어디를 떠나다 할 때. 넘어가면 될까요? 오케이. 그래서 그는 moved. 이사했어요. 이동했어요. 어디로요? 우리의 학교, 우리 학교로. 어? 우리 학교라고 하는 거 보니까 필자는 같은 고등학교에 있는 뭐 어쩌고 저쩌고겠다. 그죠? 그죠? 어. 우리 학교로 그때 그가 전학 왔어. 뭐 이런 거죠. 언제 전학 왔어? In the middle of his first year. 일 학년 중반에. 전학 온 시점이 언제죠? 전학 시점. 일 학년 뭐요? 중반 됐죠? 요 시점 잘 보셔야 돼요. 요런 걸로 내용 일치 아주 기가 막히게 냅니다. 고등학교의 일 학년 중반. That following summer. 일 학년 중반에 왔고 그 다음 여름에. 그 다음 여름? 그 다음 여름이니까 이 학년 일 년 지났죠? 일 학년 중반인데 이 학년이 된 거예요. 그죠? 어, 이제 이 학년 때요. 부사입니다. 그는 ask 했대요. 코치에게요. 뭐를요? 디오를요. 물어보다가 되겠죠. 그러면. 이때 if가 명사절이에요. 인지 아닌지. 그가 에단이 could join 가입할 수 있는지 풋볼 팀에. 이 학년 맞네요. As a sophomore. 이 학년으로서 가입할 수가 있는지를 물어본 거예요. 이때 if는 인지 아닌지입니다.
이게, 이게 뭐죠?
명사요. 직접 목적어. 그러니까 물어보다죠. ask. 아, 물어보다.
이 학년이 됐어. 이 학년. 이 학년 때 풋볼팀 요거 조금 있다가 뒤에 거 한번 보고. 그래서 코치님, 감독님은요. 감독님은요. Was sure. 요거 요렇게 씁시다. Be sure를 퉁쳐가지고 서술어처럼 봐요. 아니다. 아니다. 그렇게 하지 말자.
어,
하지 마, 하지 말자. 이렇게 봅시다. 일단은 이렇게 봅시다. 일단은. 그거를 받아들이기에는 우리 지금 너무 멀어. 여러분들 그 다시 한 번 더 be proud가 뭐라고요? 자랑스러워하다. 이거 지금 요거잖아요. 쌤이 퉁쳐가지고 서술어다 하면 이해하시겠어요? 괜찮나요?
하라고 하면.
하라고 하면 그렇죠. 하라고 하면 해야죠. 그죠? 요, 일단 여기를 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갈게요. 나중에 이게 거의 합쳐져요. 하나다 이렇게 돼요. 어.
알,
타동사다 근데 이런 느낌으로 가요. 자, 어쨌든 처음에는 확신하지는 못했어. But, 문, but이 나왔으면 문장 한 개 더 나오겠죠? In the end, 결국에 어, 어디서 봤는데? In the end? 어디서 봤죠? Honesty will pay in the end. 결국에는 도움이 될 것이다. 해가지고 우리 저게 syntax 할 때 본 적 있죠? 그죠?
네.
어, 좋아요. 결국에는 he, 이때 he 누구예요? 또 중요하다. 이때 he는 누구야? 코치가 되겠죠. 그죠? 또 연결해 주셔야 되겠죠? 또 지칭추론 또 나와요. Allowed 했어요. 에단이 to부정사 나오겠죠? 맞죠? Come to practice. 연습할 수, 연습하러 올 수 있도록 했어요. 굳이 허락하다라고 하고 싶으면 하시면 돼요. 요거 선생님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학교 선생님은 허락하다라고 할 거예요. 그렇게 해도 돼요. 어차피 우리가 그렇게 배웠으니까. 근데 선생님은 그렇게 안 합니다. 그는, 코치님은 해석 안 하죠? 에단이, 여기 중요해요. 에단 이예요. 주격조사. 에단이 연습하러 올 수 있도록, 연습하러 올 수 있게 했어요. 선생님 이렇게 하고 아마 학교 선생님은 허락했어요. <laughs> 같은 개념 아니에요, 그죠? 아닌가? 근데 쌤은 왜 이렇게도 말 되는데 allow 안에 허락하다의 뜻이 있는데 왜 이렇게 안 하고 계속 이렇게 하라고 하나요? 라고 질문을 던지면 허락하다가 어색한 경우가 절반이 넘어가요. 여기서는 괜찮아도. 그래서 그냥 하게 하다로 가버리는 게 되게 편해요. 아시겠죠? 음. 나중에는 언제는 안 어색하고 언제는 어색하고 이것도 가르쳐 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가르쳐 드릴게요.
자, 어, 또 별표 알아두셔야 될 관계 나왔어요. Regardless of. 이것도 전치사적 개념이에요. 그럼 여기서 요거 열어야 되겠죠. His physical difficulty. 그의. 이때 그는 또 누구예요? 에단이죠, 이건 또. 에단의. physical은 뭐예요? 물리적, 신체적이죠? 신체적. 신체적. 어려움에도. 어려움과 관계없이, 상관없이. Regardless of는 관계없이, 상관없이. 명사에 관계없이, 상관없이. 명사에 관계없이 혹은 상관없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오브까지요?
응? of까지예요. 전치사로 보시면 됩니다. 에단은 worked, 훈련했다, 운동했다, 연습했다. 그렇죠? work가 항상 지 일을 하다라고 했죠. 음. 끝! 문장. 또 부사가 나와 있어요. 어떻게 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그렇죠? 부사예요, 부사. 열심히 연습했어요. 끝나면 좋은데 이제 풍성하게 만들어줘야지, 의미를. 그죠? 그래서 원급으로 가는 거예요. 누구만큼 열심히 해서 아, as as를 앞뒤에 붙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just는 부사니까 그냥 열심히 버리시고요. Other players 하면 돼. 개개별로 전부 다 또 강조해 주려고 every를 붙였어요. 모든 다른 선수들 이렇게 되겠죠. 근데 every가 붙으면 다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뜻은 복수인데. 그래서 players가 안 돼요. every나 each가 붙잖아요. every 뒤에 명사 이렇게 하면은 모든 명사죠. 의미는 모든이죠. 근데 요거 복수로 써요? 단수로 써요? 실제로 쓸 때. 무조건 단수로 써요. 아시겠죠? 단수로 써야 돼요. 의미는 복수지만 의미는 복수로 해석하는 거예요. 근데 구조는 단수로 쓰는 거예요. every가 붙으면. 그래서 players 하는 거 아니에요. 팀에 있는 예, 예, 예. 팀에 있는 다른 모든 선수들만큼 열심히 했어요. 뭐에, 뭐와 상관없이? 자기 신체의 어려움과 상관없이. 그죠? 됐어요? 됐나요? 좋아요.
약간 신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의 느낌도 있다. 그죠? 혹시 해석은 어떻게 돼 있어요? 쌤, 해석을 신뢰를 안 해서 안 봐요.
상관없이.
아, 상관없이에요? 아, 그래요. 상관없이 맞나 봐요. 약간 불구하고의 느낌도 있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됐나요?
네.
됐어요? 음. 끝났어요? 어, 그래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안 끝났네.
네, 안 그러면.
와, 네, 와, 속을 뻔했네.
I'm sorry.
어.
Very, very. 어.
자, 그러면 아까 전에 했던 이 학년 여름에 뭐 했어요? 풋볼팀 가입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내용 일치가 나와요. 일 학년 중반에 풋볼팀에 가입했다.
그니까 경기 해가지고 이겼는데 그 더 과거로 가.
예. 그렇죠, 그렇죠. 먼저 일, 파트 일하고 이는 뒷무, 그 마지막 장면을 보여주고 왜 그럴까 하고 이 처음으로 놓은 거예요. 어. 이런 구조예요. 회상 구조. 자, 볼게요. Although 비록 그가 알았대요. 그가 뭘 알았을까요? 그는 알고 있었다. 에단이 되겠죠? 뭘 알고 있었을까요? 목적어를 알고 있었겠죠, 뭐. <laughs> 목적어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 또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가 would never be 될 수 없대요. 플레이어 이게 보죠. A valuable player. 가치 있는 선수야. 가치 있는 선수. 어휘 좀 추가할게요. 이거는 valuable 나올 때마다 쌤이 써주는 건데 가치 있는이죠, 이거. 가치 있는이죠. 그죠? 값어치 있는 값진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이거 형용사 가치 없는. 이거 반대말 쓴 거예요. 가치 없는. 그럼 여기서 갑자기 이 단어가 저 단어 대신에 이런 걸 집어넣어놔요. 그럼 이건 무슨 뜻일까요? 플러스 뜻일까요? 마이너스 뜻일까요? invaluable.
같이 오는 아니에요?
이거는요. 이게 그러니까 요거는 가치 있는, 가치 없는. 이것도 형용사예요.
그것도 같이 오는.
가치 없는 같죠? 왜? 앞에 주로 이렇게 들어오면 반대말이었어. 그렇지?
네.
매우 가치 있는.
그치.
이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조금 아는 것이 굉장히 무서운 것이다. <laughs> 이런 뜻이야. 조심해야 돼요, 이거.
그럼 그거 여기에다 적어도 되는 거예요? 네.
어, 여기도 적어도 되죠. 뭐 상관없죠. 똑같은 가치 있는 인데. 그러면 어휘 추론 문제 낸단 말이에요. 그죠? 세 개는 내가 확실히 공부한 거고 두 개는 헷갈려. 근데 하나는 invaluable이야. 아, 원래 valuable이었는데 앞에 in이 붙었네. 반대말이겠지, 그러면 하고 체크한다고. 틀려요. 조심해야 돼요. 자, 그 다음 slash. In any of team's games. 어떠한 이 게임을 만든 거예요, 이때 any는. 팀 게임에 어떠한 경기에서도 가치 있는 선수가 되지 못할 거야. 본인은. 왜? 신체 physical이 안 되잖아, 지금. 그죠? 키 작고. 그죠? 음. 안 될 거야. 라는 걸 알고 있었어, 본인도. 무슨, 내가 주전으로 못 뛰겠지. 알고 있었어. 그런데 그는 pour는 뭔가를 물리적인 어, 어휘에 원래 뭔가를 쏟아 붓는 거예요. 이, 이런, 이런 느낌이야. 쏟아 붓다, 이런 느낌. 쏟아 붓다. 그의 심장과 영혼을 쏟아 부었대요. 이거 의역해야 되겠죠. <laughs> 맞죠? 어디에다가 쏟아 부었어요? Practice, 연습에다가요. 어떻게? Everyday, 매일. 느낌 오죠? 그죠? 뭐, 열정을 다해. 그죠? 연습에 임했다. 이런 느낌이 되겠죠? 좋아요. 뭐, 그렇게 하면 됩니다. 끝났나요?
네.
어, 자, 그러면 이 에단의 어떤 느낌을 볼게요. 굉장히 성실한 친구예요. 그렇죠? 어차피 나는 경기에 못 뛸 거니까 뭐 그냥 대충 하자 이게 아니라 맨날 열심히 한 거예요. 열심히 한 거예요. 그죠? 그거를 이제 알아봤겠지. 다 주변에서. 그죠? 그래서 득점, 자기 인생의 유일한 득점일 수도 있어요. 유일한 경기. 그래서 모두가 다 환호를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넘어갈게요. Bend away는 다리가 바깥으로 구부러졌다 이런 느낌이겠네요. 백오십이 점 사 센티미터래요. 약.
저보다 훨씬 작네요.
훨씬요? 저보다도 훨씬 작아요.
여덟 시간 동안.
자, 뭐 찍으시든가 아니면 좀 해주세요. 정리 좀 해주세요, 이거.
와, 씨.